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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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미션 성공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상광을 먹으면서, 그렇지, 원고하고 쓰리고, 쓰리고, 쓰리고.
와, 원고했습니다. 쓰리고 가봅시다.
자, 잠깐만 먹으면, 그렇지, 쟁가 먹으면서 고도리까지. 아, 아, 이 패가 별로다.
처음부터 최고네요.
패가 별로야. 패가 별로다. 오, 청단 미션이네. 오, 다행이다.
고마워요.
청단 하나 먹어서 그래도. 오호. 오, 팔공산이 저렇게 모여있어. 오케이. 홍단도 깼고. 오호. 오늘은 좀 띠를 좀 많이 먹어볼까?
흔들었어요.
흔들흔들. 음, 아, 이 벌써 먹을 게 없네. 아하, 아하. 아, 다행이다. 오동동 안 먹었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띠 네 장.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자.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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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갑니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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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오케이, 오케이.
와, 삼광입니다.
삼 관까지. 아, 원고 아까 원고? 원고? 원고, 그렇지?
고!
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좋아. 그렇지. 쌍피까지 먹고, 두고, 두고.
수고했습니다.
아, 이거 근데 네 배를 해야 되는데. 아, 이 모란이 떠주면 좋을 텐데. 아, 쓰리고, 쓰리고.
쓰리고 가봅시다.
아, 아, 미션이 깨졌네. 아쉽다.
일단 여기까지 이겼습니다.
아하.
선을 고르세요.
어, 오늘, 오늘, 오늘 느낌 괜찮아. 오늘 느낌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보너스 피도 들어왔고, 광 두 개도 들어왔고. 아, 광 세 개나 들어왔네?
좀 되는데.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그렇지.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
고도리 비상이다, 벌써. 오케이. 팔도 두 개 가지고 있고. 자, 미션도 하나 먹고. 미션도 하나 먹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션 성공 긴장하십시오.
고도리, 고도리, 고도리. 제발 팔을 먹지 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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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팔을 먹으면서, 그렇지. 고도리까지 하고. 오 점, 오 점. 자, 이제 피를 쫙쫙 먹어야 되는데. 피를 쫙쫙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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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은, 오케이. 피 한 장 가져오고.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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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흔들어야 되네.
자, 흔들겠습니다.
아, 한 번 흔들고 현재 두 배. 아, 저걸 먹어버리네. 아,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십이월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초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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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네.
야, 지금 난리 났네. 어? 일단 이거 먹고.
미션 성공.
어, 그지, 그지. 아, 저기가 오 점이구나. 아, 아, 오 점인데 원고만?
고!
원고만? 제발 이것만 먹으면 되는데, 이것만 먹으면 되는데 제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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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스톱!
좋아. 아, 오케이. 좋다, 좋다. 제발, 제발 척박해라. 제발 척박해라. 아이, 샥 들고 와버리시네. 뭐 어떻게 먹어야 되지? 어? 아, 알았어. 빨리 할게요. 빨리 할게요. 어, 광부터 먹자. 광부터 먹고, 또 광 먹고. 그렇지. 음, 두 배. 어? 오케이. 저 뻑을 했다. 오케이. 뻑굿. 지금, 와. 와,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 이렇게 엄청 많네. 오치 홍단하고.
홍단으로 삼 점을 가져갑니다.
야, 박살내로 가자. 박살내로 가자. 야, 이거 완전 박살이다. 박살.
제가 가져갑니다.
그렇지. 오케이.
삼광입니다.
그렇죠. 아, 좋, 아, 보너스 피 젠장. 이거 먹어야지, 그러면.
안 먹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세 배. 세 배. 나 하나만 먹으면 된다. 세 배 현재. 하나만 먹으면 돼요. 오케이. 광박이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렇지. 사광.
사광입니다.
원고. 어, 원고지, 원고.
원고 달려볼까요?
지금 뭐 없는데. 어. 야, 이거 복수 한번 기깔나게 한다. 에? 어, 네 배다, 네 배 현재. 네 배다. 난 또 먹을 게 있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 점. 그렇지. 쓸! 아! 아, 또 투고를 할까? 이 점인데. 이 점이니까. 그치, 난 먹을 게 있으니까 투고.
투고했습니다.
뭐, 이변은 없겠지? 아, 저 쪼그라네, 저기서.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스톱, 스톱. 나이스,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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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좋아.
이겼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더 따면 이억이다, 이억. 오케이. 보너스 피도 들어왔고. 야, 이 먹을 거 쫙쫙 널렸구나, 오늘. 어? 쫙쫙 널렸어, 오늘. 잠깐만. 일단은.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오늘 이억 간다. 이억 간다, 오늘. 오늘 이억 간다. 그렇지. 이억 간다. 이억 한번 가보자, 오늘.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이기면 이억이다, 이억. 아, 잘 되시네, 갑자기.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삼광 또 하나?
일단 흔들게.
어? 삼광 또 하나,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고도리도 있고 삼광도 있네. 일단 삼광을 먹으면서, 그렇지.
와, 원고했습니다.
원고하고 고도리로 크게 나자, 크게 나자. 그렇지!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일단은, 아, 잠깐만. 잠깐만. 한 템포만 늦추자. 그렇지. 투고, 투고. 한 템포만 늦추자.
투고
오케이. 그렇지! 아, 잠깐만. 한 템포만 더 늦추자. 한 템포만 더. 그렇지. 쓰리고, 쓰리고, 쓰리고. 자, 잠깐만 먹으면. 그렇지! 잠깐 먹으면서 고도리까지! 아! 아, 근데 포고. 아, 포고 한번 달려봐. 아, 포고 한번 달려봐. 그렇지, 그렇지. 포고까지. 나이스!
스톱!
아.
이겼습니다.
아, 오늘 완전 되는 날이네. 세상에 이억을 넘었네. 아.